아마존에서 파는 메이저 음향기기 회사의 이어폰, 헤드폰 중에 평판이 좋은 것 위주로 골라보았습니다. 참고로 아마존 가격이 국내 가격보다 조금이라도 좋은 제품들로 골랐네요. 영상 아래에는 제품 링크와 구매 팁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보스 QC35 II 최대 세일가 199달러. 소니의 WH-1000XM 시리즈와 경쟁 상대에 있는 active noise canceling 헤드폰의 끝판왕 중 하나인 제품입니다. 소니의 제품이 모던하고 세련됐다면 이 보스의 제품은 좀 더 중후한 매력이 있고 유저들이 착용감이 가장 좋다고 평하는 헤드폰이기도 합니다. 보스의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높은 해상도의 음질을 들려주고 터치보다는 물리적 버튼을 좋아하신 분들은 아마 보스의 이 헤드폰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끝판왕의 하나로 인식되는 만큼 진보된 active noise canceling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최대 20시간의 배터리 시간을 가지고 있고 바쁠 때는 15분 충전해서 2시간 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보스의 멋진 앱으로 자신만의 사운드를 설정하고 두 대의 보스 헤드폰을 동시 연결 가능하고 noise cancelling의 수준도 설정할 수 있네요. 젠하이저 CX400BT 최대 세일가 129.95달러. 젠하이저의 플래그십 earbud 모멘텀 2 와이어리스와 비견되는 제품으로 젠하이저 고유의 뛰어난 사운드 quality를 유지하면서 가격은 낮춘 제품입니다. AAC, aptX, SBC 등 다양한 블루투스 오디오 코덱을 지원하며 충전 케이스와 함께라면 20시간 동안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 아닌 일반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서 모멘텀 2 와이어리스보다 저렴하지만 사운드 quality는 그에 못지않다는 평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을 별로 필요로 하지 않은 유저들이 많은데 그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아마 최고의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전용 앱으로 저가의 earbud에서는 보기 힘든 다양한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젠하이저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좋은 가격에 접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인 듯 하네요. 소니 WH-1000XM4 최대 세일가 278달러. 무선 헤드폰 시장에서 소니의 점유율이 70% 이상인 거 아셨나요? 이 정도면 소니가 예전 워크맨의 위상을 무선 헤드폰 시장에서 다시 찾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 무선 헤드폰 시장에서 이 1000XM 시리즈의 비율이 꽤 높은 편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끝판왕으로 인식되는 만큼 비교 불가의 진보된 active noise canceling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보스보다 착용감이 불편하다라는 평은 시리즈가 높아질수록 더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튜닝되고 있다는 평이 많네요. 소니의 LDAC 블루투스 코덱의 높은 해상도와 파워풀한 드라이버로 특유의 풍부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DSEE Extreme이라는 기술로 가청 주파수 밖의 소리를 인공지능으로 예측 복원하여 더 미묘하고 웅장한 소리를 들려줍니다. 애플 에어팟 프로 최대 세일가 169.99달러. 에어팟이 무선 이어폰을 대중화시켰다면 에어팟 프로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세계적으로 유행시킨 제품으로 애플에서 가장 잘 팔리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애플에서 customizing한 드라이버와 앰프로 기존 에어팟보다 더 좋아진 소리, 더 편해진 디자인, 그리고 noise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 중에 끝판왕으로 불리는 제품인 만큼 다른 업체의 제품이 따라가지 못할 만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음악에 집중하다 막대 가운데 스위치만 누르면 noise canceling 기능이 취소되어 주위 환경음에 다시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에 4.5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충전기와 함께 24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 아이폰과 유연하게 연동되며 몇몇 아이폰에 특화된 기능을 제외하면 안드로이드 기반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젠하이저 PXC 550-II 최대 세일가 190.04달러. 젠하이저의 noise canceling flagship 모델인 모멘텀 3와 비견되는 제품으로 더 standard한 디자인과 전설적인 젠하이저 reference 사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noise cancelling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인 젠하이저다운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3단계의 noise canceling 버튼으로 noise cancelling의 수준도 조절할 수 있고 아주 clean한 통화 음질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볍고 착용력이 좋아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도 좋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스마트 컨트롤 앱으로 음악, 뉴스, 팟캐스트, 영화 등에 튜닝되어 적용되는 다양한 모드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최대 30시간의 넉넉한 배터리 시간을 지원합니다. 자브라 엘리트 75T 최대 세일가 119.99달러. 덴마크의 음향 회사인 자브라의 1세대 제품인 자브라 65T의 후속 모델입니다. 전 세대보다 가벼워지고 굉장히 착용감이 좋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블루투스 연결성을 제공한다고 알려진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하지만 자브라는 원래 통화용 블루투스 제품을 만들던 회사이기 때문에 통화 품질도 뛰어납니다. 귀에 완전히 밀착되고 noise cancelling으로 착용 시 주변 음을 끄고 켤 수 있는 hear-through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주 완성도 높은 앱을 제공합니다. 이퀄라이저는 물론이고 사용하는 공간에 따라 총 3가지 옵션을 미리 설정해 둘 수 있습니다. 애플 비츠 솔로 3 최대 세일가 119달러. 다양한 컬러와 힙한 디자인의 애플이 소유한 헤드폰 회사인 비츠의 대표 제품입니다. 최근에 가격이 많이 좋아져서 특히 아마존에서 구매하면 좋을 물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애플 제품과 마찬가지로 아이폰과 완벽한 궁합을 보여주고 3.5mm 잭 단자가 있어 유선 헤드폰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40시간의 배터리 시간을 가지고 있어 한참 동안 충전을 잊고 살아도 되는 제품입니다. 급할 때는 5분 충전에 최대 3시간까지도 쓸 수 있습니다. 음질면에서 호불호가 강하지만 준수한 build quality와 디자인 감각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가성비 제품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젠하이저 모멘텀 트루 와이어리스 2 최대 세일가 237.96달러. 이 제품은 리뷰어들에게 광범위하게 좋은 평을 듣고 있는 제품으로 전통 음향 회사 제품다운 특유의 프로 reference 사운드에 대중성을 추가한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트루 와이어리스 1에서는 없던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noise cancelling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답게 자연스러운 cancelling을 보여줍니다. AAC와 aptX LL Low Latency까지 지원하며 하이엔드 마이크로 최고 수준의 통화 품질을 보여줍니다. 스마트 컨트롤 앱으로 이퀄라이저와 다양한 사운드 모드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에 7시간, 충전기와 함께라면 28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슈어 에이오닉 215 최대 세일가 199.99달러. 슈어는 세계적인 음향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늦게 블루투스 이어폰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모든 블루투스 이어폰 제조사가 애플의 에어팟을 기반으로 발전시킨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슈어는 자신만의 디자인을 고집하는 꿋꿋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은 유저들이 음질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반응을 내고 있는 제품으로 무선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슈어의 유선 제품인 SE215 같은 제품과 거의 동일한 사운드를 내준다고 합니다. 이어폰과 수신기가 분리될 수 있는 제품으로 MMCX 단자를 쓰는 이어폰과도 호환됩니다. 천편일률적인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지겹고 슈어 특유의 clear한 사운드를 원하시면 에이오닉 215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JBL Tune 225 최대 세일가 59.95달러.
하만그룹의 JBL사가 만든 무선 블루투스 제품 중 하나인데요. 활발한 마케팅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런지 소니나 보스처럼 대중적인 인기를 얻지는 못하고 있네요. 아마 하만그룹이 삼성에 속해 있어 갤럭시 버즈 시리즈를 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저만의 추측이 생기네요. 이 JBL 제품은 아마존에서 가성비 좋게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중후함보다는 캐주얼함을 무기로 하는 제품 컨셉을 가졌네요. 12.5mm의 드라이버를 통해 JBL 특유의 엣지 있는 베이스 사운드를 블루투스 기기에서도 여전히 들을 수 있습니다. 좌우의 물리적 버튼으로 모든 컨트롤을 자유롭고 유연하게 할 수 있습니다. 충전기와 함께 19시간을 재생할 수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좋은 쇼핑하세요.